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김진성입니다. 이 시간은 소화가 너무 안 돼서 위가 움직이지 않는 것 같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의 경우입니다. 위마비란 질환인데요. 이 병은 무엇인지, 또 어떠한 경로로 발생이 되는지, 또 대표적인 증상은 무엇이며 기능성 소화불량과는 어떻게 다른지, 마지막으로 음식 조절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가 그 음식물을 어떠한 과정으로 배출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위의 구조인데요. 위쪽으로는 식도, 아래로는 십이지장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각각 들문과 날문 부위에 조임근이 있어서 음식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이제 조절하게 되겠고요. 또 위는 상부의 바닥 부위, 또 몸통 부위, 또 날문방 부위로 나눠져서 각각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음식물을 섭취하면 이게 이제 위로 내려오겠죠. 이러한 내려올 때 위는 위의 상부는 평상시 납작한 상태에서 음식물이 내려오면 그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유연하게 팽창이 돼요. 이러한 과정을 이제 저장소 역할을 하는 위의 상부가 팽창하여 음식물을 받아들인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서 위 적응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받아들여진 고형물은 몸통 부위를 거쳐서 날문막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이 날문방에서는 죽처럼 흡수가 잘 되도록 잘게 부수어지기 위해서 위에 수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이제 위 날문방의 수축으로 고형 음식물은 1mm 미만 크기로 잘게 부수어져서 날문으로 이동하게 된다라고 설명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날문방에 있는 음식물들은 이제 적절히 날문이 열리면서 십이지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이제 날문의 이완이라든가 다른 십이지장과의 유기적인 조화 속에서 그 조절 기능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음식물의 배출 과정을 한의학에서는 위의 수납, 또 잘게 부수는 부숙, 또 장으로 내려보내는 하강이라는 기능으로 설명하고 있어서 현대의학적인 음식물의 배출 과정과 아주 유사한 면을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마비는 어떠한 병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은 위의 기계적 폐쇄 없이 음식 섭취 후 위 내용물의 배출이 지연된 만성장애이다 라고 정의 내려요. 그래서 이때 기계적 폐쇄라는 것은 특히 유문 협착이라고 그래서 이 부위가 이제 유문, 즉 날문 부위인데, 이 부위가 암이 있거나 또 소화성 궤양이 반복되거나 또 경련이 일어나거나 하는 어떤 협착의 질환이 없는데도 내용물이 잘 비워지지 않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당뇨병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 또 상부 위장관의 수술 시의 후유증, 또 파킨슨병이나 류마티스와 같은 결합조직 질환, 또 어떤 때는 바이러스 감염과 같은 원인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전체 10명 중에 4명은 그 원인을 잘 모르는 특발성에 해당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위마비에 대해서 정상적인 위운동과 심한 정도의 위마비가 어떤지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상 위운동 상태인데요. 음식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고형물의 음식을 먹으면 위저부가 팽창이 되면서 이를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를 앞서 위적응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형물을 날문방 부위로 내려보내서 1mm 이하로 잘게 부수기 위한 위의 수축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때는 이제 위 근육에서 발생하는 서파라는 전기적인 신호에 의해서 이 수축의 리듬과 강도가 조절이 되고요. 물론 이때는 날문의 조임근이 닫혀 있다가 적절한 크기로 잘게 부수어지면 십이지장으로 내려보내기 위해서 이 부위가 열리게 되겠죠. 이와 반면에 위마비는 위에 음식물이 잘 배출되지 않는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음식물이 늘 고여 있고요. 섭취된 음식물은 위에 적응 과정 없이 바로 내려와서 뒤섞이게 되겠고, 위에 수축 운동은 많이 저하돼서 나타나게 되겠고, 그 또 내용물을 비워낼 때 날문의 이완도 잘 일어나지 않는 현상들을 보이게 됩니다. 다음은 위마비의 발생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본 동영상과 같이 정상적인 위의 운동 기능이 망가져서 위마비가 발생하는 원인은 분명하게 모두 밝혀져 있진 않지만 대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원인이 관여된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위 근육이 이완되는 데 관련된 산화질소의 신경 발현이 소실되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두 번째는 위의 자율적인 운동을 조절하는 부교감신경인 미주신경이 망가져 있는 경우. 세 번째는 위의 평활근이라는 근육에 전기적인 신호를 발생해서 위의 수축을 유도하는 카할 간질세포가 줄어들어서 나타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위마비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오심구토, 즉 메스꺼움의 증상이 음식물이 오래 머무르면서 발생하게 되겠고요. 두 번째는 복통입니다. 주로 상복부에서 극심한 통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음식을 먹은 직후라든가 또 음식물이 오래 머무르면서 늦은 밤에 급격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기 포만감과 복부 팽만감, 배고픈 느낌의 감소 등의 증상입니다. 이 증상은 기능성 소화불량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과 유사해서 실은 위마비와 또 기능성 소화불량이 증상이 또 발생 기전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일정 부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체중 감소와 우울인데요. 이러한 위마비의 증상이 만성적인 경과를 보이면서 현저하게 체중 감소가 이루어져서 이로 인해서 전신적인 쇠약감으로 인해서 음식 섭취가 더욱더 어려워지는 이런 경우가 흔하게 발생이 되고요. 또 위마비 환자의 전체 50% 정도는 우울과 같은 정서장애가 같이 옴으로 인해서 병이 더욱 만성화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마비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약물요법으로 항구토제나 위장운동 촉진제 등이 주로 쓰이고요. 그 외에 위전기 자극술, 또 내시경적 치료, 이때는 이제 날문 부위를 확장하는 풍선요법이나 주사요법, 또 절개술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 치료 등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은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겠고요. 그 외 식이조절 방법으로는 소량의 음식을 잘게 해서 자주 섭취하는 게 필요합니다. 죽과 같은 형태로 하루 3끼 외 간식으로 나누어서 먹는 게 필요하겠죠. 또 본인의 경험적 판단에 의해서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이 있으면 이를 빼고 조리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주로 이제 고지방이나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돼서는 프라이드 치킨, 소시지, 베이컨, 피자 등이 있겠고, 또 양파나 브로콜리 등은 이제 섬유질이 많아서 이제 삼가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그 외 기호식품으로 커피나 오렌지 주스, 토마토 주스 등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방치료의 방법은 이제 위마비의 유형을 잘 나누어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특히 침치료와 관련해서는 전기침과 같은 침치료를 적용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위마비와 소화불량이라는 제가 올려놓은 유튜브 컨텐츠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위마비의 정의, 또 위마비의 주요 증상과 발생 기전, 또 기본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